저번 시간 주방을 정리하면서 딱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요. 맨눈으로 찾으셨나요? 바로 주방 후드 필터입니다. 사실 몇달전이 방법으로 기름때를 제거하는 영상을 봤었는데요. 솔로 박박 문지를 필요 없이 간편하게 강력한 기름때를 제거할 수 있더라고요. 간혹 소량의 기름때나 찌들어 보이지 않는 기름때로 제거하는 영상들을 보면서 약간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점을 해소시켜드리기 위해 열심히 기름때를 많이 모아봤어요. 오래된 호두 먼지도 힘들이지 않고 간단하게 제거하는 꿀팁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먼저 스티커를 제거해줍니다. 청소하면서 오늘 알게 됐는데 색이 칠해져 있는 게 아니라 스티커였어요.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과탄산소다입니다. 과탄산소다에 함유된 과산화수소는 잔여물이 남지 않은 친환경 세제인데요. 얼룩과 때를 제거하는데 효과적이에요. 주의하실 점이 과탄산소다를 이용해 청소할 경우 이산화탄소가 발생할 수 있으니 마스크 착용과 함께 환기를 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흔히 볼수 있는 롤 휴지봉지입니다. 휴지봉지 대용으로 큰 비닐봉지, 쓰레기봉투로 하셔도 돼요. 대부분 싱크대 안에 놓고 청소를 많이 하시는데요. 이산화탄소가 더 많이 노출이 되거나 싱크대에 묻은 기름때 청소도 해줘야 돼서 비닐에 놓고 하면 솔로 문질를 필요 없이 간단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뜨거운 물을 사용해야 해서 고무장갑 안에 면장갑을 착용해주세요. 과탄산소다와 주방세제를 3번 펌핑해준 뒤 뜨거운 물을 필터에 잠길 정도로 넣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본 필터는 저희 집보다 작더라고요. 작은 필터는 휴지봉지가 딱 좋아요. 두 번째 문제점은 필터가 개수대 안으로 들어가질 않아서 한쪽 면만 치우치게 돼서 반만 제거됐어요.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은 저처럼 고생하시지 마시고 문제점을 잘 숙지하시고 다음 영상과 같이 따라해 주세요. 화장실 바닥이 평평해서 여기가 딱 좋네요. 과탄산소다 한컵 반, 주방세제 3번 펌핑, 뜨거운 물을 필터에 잠길 정도로 넣은 뒤잘 섞이도록 살살 흔들어주세요. 잘 제거됐는지 확인해 볼까요? 헹굴 때 주의하실 점이 갑자기 차가운 물을 만나면 남아있는 기름때가 엉겨붙어요. 꼭 따뜻한 물로 헹궈주시고요. 잘 말린 후에 결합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단점이 하나 있는데요. 어떤 분은 미세한 작은 얼룩이 생긴다고 해요. 아마도 너무 오래 담가두면 그렇게 될수 있다는 의견이 있어요. 확연한 차이 느껴지시나요? 이제 솔로 힘들게 문지르지 마시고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천연 세제로 청소하세요 자 이제 찐득하게 붙어있는 호두찌든대 청소 쉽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손이 잘안 닿는 곳이라 신경을 잘안 쓰는 곳인데요 사실 잘못된 청소 방법으로 실패한 후 힘만 빠지고 청소하기가 싫더라고요 포기하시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힘 안들이고 간편하게 청소하실 수 있어요. 바로 청소의 1등 공신 에탄올입니다. 에탄올이 없으면 손소독제도 좋아요. 저는 마침 유통기한이 지난 손소독제가 있어서 사용해봤어요. 먼저 분무기로 따뜻한 물을 뿌려 찐득한 때를 불려줍니다. 어느 정도 마른 후 에탄올로 닦습니다. 이때 에탄올은 직접 분사하는 것보단 마른 천에 뿌려서 사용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호흡기로 직접 마시게 되면 건강에 좋지는 않겠죠? 에탄올과 손소독제 두 제품을 모두 사용해봤는데 효과는 둘다 비슷했어요. 개인적으로 손소독제가 조금 더 부드럽게 잘 닦이더라고요. 코너 쪽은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닦으면 잘 닦여요. 비포 애프터 보실까요?